네, 오늘은 연중 5주간 월요일이죠. 2월 7일입니다. 마르코복음 6장 53절에서 56절입니다. 다행인 것은 제가 매주 토요일마다 마르코복음 10주 성경 공부를 강의하는데 거의 마르코복음을 요즘에는 평일날 복음으로 읽기 때문에 같이 연결될 수 있어요. 같이 이 강론과 마르코복음을 동시에 같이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호수 건너편 겐네사렛 땅에 이르러 배를 대었어요. 그들이 배에서 내리자, 예수님하고 제자들이죠. 내리자 사람들은 곧 예수님을 알아보고 그 지방을 두루 뛰어다니며 병든 이들을 들것에 눕혀. 하나하나의 표현들을 보세요. 얼마나 그 사람들의 마음과 원의를 읽을 수 있지 않습니까? 지방을 두루 뛰어다니며, 예수님을 알아본 다음에 뛰어다니며 병든 이들을 들것에 눕혀. 들것에 눕힌 병든 사람은 아마 중풍병자이겠죠. 그분께서 계시는 곳마다, 그러니까 따라다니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시자마자 계속 따라다니는, 계시는 곳마다 데려오기 시작하였다. 그래서 마을이든 고을이든 촌락이든 예수님께서 들어가시기만 하면 장터, 우리 시골 장터 아시죠? 단 시골 장터만은 아닌 것 같아요. 정말 마르코는 예수님을 정말 세상 삶의 깊은 곳에서 만났기 때문에 희랍의 사람들도 아고라라고 하는 광장이잖아요. 제가 볼 때 광장이 광장. 그냥 장터 정도는 광장. 그 광장에 병자들을 데려다 놓고 그 옷자락 술에 그들이 손이라도 대게 해달라고 청한 거예요. 영에게 청한 것이죠. 성령께 청한 것이죠. 바로 성령께서는 우리의 치유를 하느님께 청한 것처럼 이들의 모든 모습들은 영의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육의 사람들은 자기 이익을 위해서 뛰지만 영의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을 모아서 예수님께 모시고 가는, 예수님께 데리고 가는 거예요. 거룩한 사람한테 데리고 가는 거예요. 바로 옷자락에 술을 댄다는 것은 바로 거룩한 사람, 유대 남자들이 이제 옷에다가 이제 네 가지 술을 달고 다니는데 그 옷자락에 술을 손이라도 대게끔 청했다는 거죠. 이게 영의 눈 뜬 사람, 영의 눈 뜬 사람, 영의 눈이라는 것은 내 안에 깊숙이 있는 사랑의 눈이 띄어진 것이고요. 연민의 눈이 띄어진 것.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안에 영은 사랑으로 깊이 뿌리박혀서 그 사랑은 도망갈 수도 없고 잃어버릴 수도 없고 깊이 있기 때문에 찾아야 되는 거예요. 못 찾으면 없는 걸 줄 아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계속 찾으십시오. 오늘 예수님과 제자들을 보고 뛰어다니는 그들은 영의 사람들, 영의 눈이 뜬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그 사람들은 영적으로 진보된 사람들이죠. 여러분도 제가 작년 12월 11일부터 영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말씀드렸죠. 육의 세계, 영의 세계, 영의 눈을 뜨자, 뜨고 영의 눈을 뜨고 생각을 거르고 마음을 흐르고 그러게 하고 그러면 알아차린다는 거죠. 이 알아차린 사람들이 예수님이 누군지를 이렇게 영적으로 진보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영적으로 진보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관계에서 드러나야 돼요. 관계에서. 관계는 늘 영적으로 진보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그 생각을 늘 정말 시험할 겁니다. 생각을 정말 확실하게 실험을 해요. 시험을 해요. 그래서 그 관계가 오늘 이 사람들을, 병자들을 관계를 서로 데리고 가는 이런 관계가 우리가 배운 영적인 개념인데, 이 영적인 개념을 정말로 시험할 수 있는 아름다운 기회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웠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영의 눈을 뜨면 자신을 사랑해, 당연히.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웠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기 전까지는 의미 없는 겁니다. 의미 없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자살률이 그렇게 높아 있죠. 전 세계 1등입니다. 인구 10만 명당 자살하는 유가 한국은 평균 26명, 25명, 그것도 30몇 명에서 줄은 거라고 그래요. 옛날에는 남자들이 많이, 여성들이 많이 이제 목숨을 끊었는데 요즘은 남자들이 많이 끊어요. 남자들은 평균 25명, 10만 명당 끊고, 아니, 35명 정도 끊고, 여성들은 15명 정도 자살을 한대요. 합치니까 이제 25, 6명 정도 돼서 전 세계 OECD 국가 1위, 2위는 일본, 일본은 18명이에요. 3위는 슬로베니아, 4위는 헝가리, 18, 17, 그 사람들은 우리 반 정도, 우리보다 훨씬 10명 정도 줄죠. 제가 유학할 때 1990년도에 스위스가 자살이 1등이었거든요. 지금은 스위스는 뭐 순위도 없을 정도로 12명 정도 이렇게 확 달라졌죠. 우리도 달라지긴 했어요. 우리도 우리나라가 자살률이 시작했던 것은 IMF 이후입니다. 정말 경제적으로 힘들었을 때 병든 그분들을 우리가 날라다 가야 돼요. 오늘 영의 눈을 뜬 사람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날라갔죠.
그래서 그 옷자락에 술에 손을 대기라도 해달라 청했고 과연 그것에 손을 댄 사람은 모두 회복됐습니다. 모두 회복됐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감정을 알아차릴 뿐만 아니라 바로 알아차렸으면 기도를 통해서 분명히 회복될 수 있고요. 정말 몸의 부분들은 병원에 가야 되겠죠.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의 매력 다른 게 아닙니다. 영의 눈을 뜬 사람만이 알 수 있습니다. 교황님이 늘 교회는 야전병원이라고 그랬죠. 그렇게 해야 되겠죠. 여러분들 우리 본당에 시작한 이 마르코 복음 성경 강좌를 여러분 비대면으로 들으시고 3355 서로 말씀으로 영의 눈을 뜨는 영적인 진보의 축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룹 성경을 3명에서 5명 사이에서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모으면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기꺼이 찾아가서 강복드리고 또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월요일 날 영적 진보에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